감독님께 질문을 드려볼게요. 사실 원작이 있는 작품이다 보니까 기존 캐릭터에 좀 잘 맞는 배우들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하셨을 것 같은데 신혜선 씨와 이준영 씨의 어떤 부분이 싱크로율이 잘 맞다라고 생각하셨는지 캐스팅한 이유 좀 여쭤볼게요.
<laughs> 일단 원작하고 똑같지 않나요, 이 두 분이?
아, 똑같다.
네, 거의 뭐 생김새, 키, 뭐 성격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똑같았고요. 요즘 운동선수들한테 하는 말이긴 하지만 뭐 폼이 미친 신혜선 폼 미쳤다, 이준영 폼 미쳤다, 뭐 이럴 정도로 굉장히 연기들을 잘하고 특히 눈이 좋은 배우들이라서 제가 같이 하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었죠.
폼 미쳤다. 맞아요. 지금 눈이 좋은 배우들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떠한 대사보다도 눈으로 전달하는 그런 이미지와 대사들을 두 분이 멋지게 소화해내셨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
너무 잘해줘서 저는 현장에서 그냥 두 분의 연기와 대결을 구경하느라고 좀 이렇게 컷을 놓친 적도 있고요. 되게 훌륭하게 굉장히 잘 해냈습니다.
아, 멋집니다. 예, 하트, 저기 신혜선 씨, 하트 좀 내려주시고요. 네, 하트를 내려서 해주시고 두 분이 함께 볼하트 한쪽씩. 본인 볼, 본인 볼 맞아요.
누구한테 맞았대요?
고양이 탈을 쓴 남자한테 맞았대.
고양이 탈을 쓴 남자요?